네, 안녕하세요. 게임몬입니다. 자, 오늘은 이, 이 개구쟁이 캐릭터의, 아니, 사, 아니, 아니고, 이 사탕이 좋은 칭호를 얻어볼 건데요. 아, 자, 자, 아무튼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그 산타, 뭐야, 산타클로스 캐릭터의 은행털이 얻었거든요? 와, 어, 돈이 들었네? 어, 돈자로 날리는 거 뭐야? 오늘 영상 이걸로 맞춰야 하나요? 아니면 전 절대 그럴 피, person이 아니죠. 자, 삼백구십육까지 갔고요. 자, 아무튼 얼른 사탕이 좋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그 사탕이 좋은 칭호 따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또 많이 걸리니까 너무. 그러니까 그 선물 상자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두까기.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선물 상자. 아, 이거 뭐야. 저 이거 하느라고 뭐야. 아무튼 이거 하느라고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몇십 분 걸려, 이십 분 걸렸어요. 진짜. 광고 보느라고 얼마나. 어? 어? 저기야? 아니. 아니, 이거, 잠깐만. 저기요? 아니, 이거 그냥 여기다가 선물 상자만 씌운 거잖아. 모자 빼고. 아. 내가 이거 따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호두까기 인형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근데 호두까기 인형이 훨씬 더 낫긴 한데요. 아니, 진짜 내가 이거 얼마나 고생해서 얻은 건데. 아, 오늘 영상은 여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